Hi, 私 기기. 서번트 섬머캠프가 시작한 지 일주일이 되었는데 스릴러 나이트란 이름답게 무서운 이벤트인가 했지만 호러보다는 오히려 우미인이 최강 웃음벨로 등극하며 미칠 듯한 캐릭터성을 뽐내고 있고 소복이라는 신캐릭터까지 등장을 했는데요. 오늘은 일주일이 지나 새롭게 열린 이 차 픽업 서번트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차 픽업 서번트들은 이미 스토리 내에 등장을 해 이 서번트들의 능력치는 다 아시는 분들이 꽤 계실 텐데요. 그래도 아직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이 차 픽업 서번트들의 재림 모습도 보여드리기도 하니 이미 알고 계시는 분들도 확인차 영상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수영복 토모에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영복 토모에는 사성 대군 세이버로 나왔는데요. 스토리에서 보신 분들이라면 아실듯이 아츠 대군 세이버로 나왔습니다. 아츠 대군 세이버로 나왔다고 해서 시스템이 돌아가는지 안 돌아가는지 실험을 해보려고 서버 오픈하자마자 열심히 가차를 했는데 슬슬 평균 회귀를 시작하는지 있는 돌 다 꼬라박았지만 토모에 보사찐이 되어버렸습니다. 사성 서번트 중 노리시는 서번트가 있으면 함께 픽업일 때 하시는 것보다는 단독 픽업 때 돌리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저는 토모에 시키부 다 먹고 싶어서 오늘 돌렸습니다.
いざ出陣。まとめて一掃いたします。ブイアール新影流奥義、巴の節太陽拳。
토모의 보구는 브이알을 끼고 나와서인지 게임을 연상시키는 보구인데요. 영상에서 보셨듯이 보구 타수는 삼 타이고 보구의 일 턴짜리 버스터 아츠뻥과 아처 인페르노와 마찬가지로 화상 부여가 있습니다. 공격력은 구천오백사십삼으로 딱 세이버 평균 정도의 공격력을 가지고 있고 바로 재림 일러스트를 보겠습니다. 일 차, 이 차 재림 일러스트입니다. 일 차는 지금까지 봤던 토모의 모습이고 이 차는 수영복보다는 뭔가 알라딘 같은 곳에서 나올 것 같은 무희의 의상 같습니다. 삼 차 최종 재림 일러스트입니다. 역시 믿고 보는 시라비 일러스트라서 그런지 개인적으로 일 차와 이 차는 살짝 애매하다는 느낌을 받았었는데 바로 그런 거 없이 삼 차와 최종 재림에서 그 진가를 보여줬습니다. 토모에 누나도 정말 너무 고우십니다. 보구 연출도 웃기고 일러스트까지 잘 나온 토모였는데요. 마지막으로 스킬 세트을 보자면 일 스킬에 거츠와 크뻥, 그리고 밤샘이라는 demerit가 달려있는데요. 삼 턴이 지난 후에 스턴이 걸리는 상태인데 뭐 어차피 토모에는 대군 서번트라서 거츠랑 크뻥을 쓸 상황이 거의 없기 때문에 demerit지만 크게 의미 있어 보이는 스킬은 아니네요. 이 스킬은 아츠뻥이 있긴 하지만 아쉽게도 일 턴짜리이고 아츠 스집까지 일 턴으로 붙어있습니다. 마지막 삼 스킬은 스타를 대량으로 수급하고 매턴 스타를 수급하는 스킬인데요. 뭔가 스킬 세트만 보자면 솔직히 대군 서번트가 아니라 대인 서번트가 가지고 있을 법한 스킬 세트에 개성이 별로 없는 무난한 스킬 세트을 가지고 있네요. 그리고 삼 스킬에 약체 무효가 달려있는데 일 스킬의 밤샘으로 인한 스턴을 막을 수 있어 보입니다. 토모의 시스템 적성을 알아보자면 토모에를 먼저 뽑은 사람들이 말하기로는 딱 사성의 이하손이라는 느낌으로 흑성배를 이용한 주에는 안되는 딱 그 정도의 위치라고 하네요. 성능을 보고 뽑으실 분들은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수영복 시키부인데요. 수영복 시키부는 아츠 대인 라이더로 나왔고 공격력은 팔천칠백삼십으로 사성 라이더 중 낮은 편으로 나왔습니다.
我がせこがくべきよいなりささがねの雲の来ない今宵印も。外織し雲の来ない。
보구에는 같은 대인 라이더인 료마와 마찬가지로 차지를 깎는 효과가 있고 적의 아츠 공격 내성을 삼 턴간 저하시킵니다. 보구로만 봤을 때는 료마보다는 효과가 하나 더 붙어있어 좋은데요. 보통 대인 서번트들을 쓸 때 브레이크가 달린 적한테 쓸 텐데 시키부도 보구를 쓰면 쓸수록 딜이 더 잘 나온 계열의 서번트네요. 다음은 재림 일러스트인데 먼저 일 차, 이 차 재림 일러스트입니다. 어? 어? 뭐, 뭐지? 일 차도 사실 디자인이 좀 과하다 싶었는데 이 차를 보니 어... 이게 뭐지? 시키부가 왜 라이더로 나왔나 했더니 목발을 타고 있어서 라이더인가? 이번 수영복 서번트들 전부 일러스트가 잘 나왔었는데 첫 번째 불호가 생길 것 같습니다. 삼 차 최종 재림 일러스트입니다. 뭘까요? 삼 차는 아이돌 컨셉인 걸까요? 마이크를 하나 쥐고 있는데 이 차를 보다 와서 그런지 삼 차를 보니 조금 선녀로 보이네요. 근데 시키부 포즈가 조금 서있기 힘들지 않니? 그나마 최종은 좀 괜찮네요. 시키부의 놀라운 재림은 뒤로하고 바로 스킬 세트을 보자면 일 스킬에는 적 한 명에게 일 턴짜리 보구 봉인과 방어력 다운 삼 턴을 부여하고 수치는 삼십 퍼센트로 꽤 높은 편이네요. 이 스킬에는 적 한 명의 약체 내성을 다운시키고 스킬 봉인과 일 턴짜리 아츠 내성 저하가 달려있습니다. 이번 사성 서번트들은 중요한 아츠번과 아츠 내성 저하가 일 턴밖에 되질 않는 게 조금 아쉽네요. 마지막 삼 스킬에는 삼 턴간 엠피를 이십 퍼센트씩 수급하고 별을 이십 개 주는 스킬로 아츠의 부족한 스타 수급을 보완해주는 것 같습니다. 료마와 비교해보자면 료마는 자신을 강화시키는 컨셉의 대인 라이더고 시키부는 적을 약화시키는 컨셉의 대인 라이더겠네요. 딜은 시키부가 더 잘 나올 것 같지만 료마는 이미 보구가 오렙이라 료마의 대신으로 쓰려면 그만큼 보구렙도 올리셔야 되겠네요. 마지막은 이번 오성 서번트인 수영복 아비게일인데요. 아비는 신뢰의 극클래스, 또다시 포리너의 버스터 대군 서번트로 등장했습니다. 사실 아비게일의 캐릭터성은 상당 부분이 크툴루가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포리너로 나오는 게 당연했지만 정말 이 클래스 어쩌면 좋을까요? 그래도 이번에는 대군 서번트로 나왔는데 요즘 버스터 대군 서번트들은 특공이 많이 붙어 나와서 아비가 그 서번트들에게 견줄 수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深き眠りの門の彼方、天行き交うは星々の小舟、雲の帳の摩天楼、猫くつろぎし呪楽、神々の宮、いてつく荒野の絶景。訪れしマロードは、去りたしとの夢願わじ。ドリームランズ。
보구에는 원본과 마찬가지로 강화 해제가 달려있고 보구 후에 삼 턴간 반각시 달려있습니다.
물론 특공 같은 건 붙어있지 않고요. 공격력은 만 천칠백팔십일로 foreigner들 사이에서도 다른 무상성 버스터 서번트 사이에서도 높은 편은 아니네요. 다음은 일러스트로 일 차, 이 차 재림 일러스트입니다. 신기하게 이번 아비게일은 점점 흑화되는 모습이 아닌 흑화된 상태에서 재림을 할수록 돌아오는 형태로 바뀌었습니다. 하지만 역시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페도 어필이 좀 심하네요. 오브젝트랑 컨셉은 정말 마음에 드는데 아쉽습니다. 삼 차 최종 재림 일러스트입니다. 삼 차가 되니 의상도 튜브도 모두 멀쩡하게 돌아왔고 의상도 정말 귀엽게 잘 그린 것 같습니다. 가치키 제가 페도는 아니지만 수영복 아비게일 삼 차 최종은 진짜 귀엽게 잘 그렸다. 인정? 성능만 괜찮으면 뽑고 싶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스킬인데 아비게일이 이번에 처음 보는 스킬을 또 가져왔습니다. 일 스킬에 적 한 명에게 공격하면 해제가 되는 스턴인 수면 상태를 부여하는데요. 이 스킬 어떻게 잘 쓰면 정말 딜라에서 좋아하던 tricky한 서번트가 될지도 모르겠네요. 게다가 수면 상태에서는 일 회 방어력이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깎인다고 합니다. 그리고 보구에도 붙어있는 강화 해제가 또 있고 이 스킬은 적 전체에게 공포 상태를 부여하고 방어력을 다운시키는데 수치가 십 렙 기준 이십 퍼센트로 스킬 두 개로만 벌써 반각시 칠십 퍼센트나 되어버렸습니다. 특공은 없지만 반각 수치 자체는 정말 높네요. 그리고 마지막 삼 스킬에는 십 렙 기준 오십 차지와 약체 성공률이 올라가고 적 한 명의 버스터 내성을 깎습니다. 아비게일도 스킬을 자신에게 쓰는 강화 형식이 아닌 적에게 쓰는 약화 스킬을 받았습니다. 정말 아군으로 나오는 것보다 적으로 나오면 끔찍할 스킬들을 가지고 있고 그래도 솔직히 원본보다는 괜찮은 성능 같습니다. 이렇게가 이번 이 차 픽업으로 나온 서번트의 구체적인 정보였습니다. 예장은 남캐 픽업과 일 차 픽업 매장이 쓱까 나오며 사전에 적과 아군으로 나온 정보와는 별 다를 게 없었습니다. 아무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영상이 조금이라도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그럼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뽑으시려는 서번트들 뽑길 바라며 가챠 대박나세요.